14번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는 0의 두 근이 알파, 베타라고 하면 이것의 값은 하고 물어봤잖아. 아까 알파랑 베타는 두 근이니까 대입을 할 수 있어. 이렇게. 그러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2알파가 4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네. 문제에서 물어보고 있는 알파 제곱 3알파 플러스 1. 이 부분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? 알파 제곱 요거 이용하려면 빼기 2알파 빼기 알파 플러스 1 이렇게 조금 얘를 갈라보는 거야.
그럼 베타도 똑같이 만들어요?
그렇지. 그러면 이만큼이 지금 4인 거 알 수 있으니까 여기가 4 더하기 1 해서 5인 거야. 그러니까 5 빼기 알파로 간단하게 풀 수 있고요. 뒤에도 5 빼기 베타가 되는 거거든. 이 정도는 이제 전개해도 돼. 5, 5, 25, 마이너스 5베타, 마이너스 5알파. 마지막 곱하면 알파, 베타. 그럼 이 식의 두 근이 알파, 베타라고 했으니까 두 근의 합은 얼마? 마이너스 a분의 b. 2. 그다음에 두 근의 곱은 a분의 c. 그래서 마이너스 4.
아, 지금 그 부분이에요?
그걸 대입하면 돼요.
네.
자, 그럼 두 근이 또 알파라 베타래요. 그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. 두 근의 곱은 a분의 c. 문제에서 알려주고 있는 거 요거 이용을 하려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어떻게 주면 나와?
빼기 2ab.
4 알파 베타죠.
아, 4a.
양쪽에 베타 제곱이 있을 때는 4를 해줘야 해.
죄송해요.
그러면 이게 얼마인지 알고 있잖아. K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4 알파 베타도 알고 있잖아. K 마이너스는 이거더라. 근데 그게 5더라. 그래서 전개해서 인수분해하면 양수 K값 구할 수 있는 그런 문제. 다음 420번에 두 근의 비가 나오면 비율은 항상 어떤 문자로 표현을 하는 거야. 그럼 두 근을 2대 3이라 그래서 2와 3이 아니라 2의 배수, 3의 배수 이런 식으로 표현하자는 거지. 그럼 두 근의 합은 얼마야?
누구냐고요?
여기서
마이너스
a분의 b라서 k 플러스 1. 그 다음에 둘이 곱한 거.
A분의 C.
그러니까 얼마야?
K.
그렇지. 그럼 이게 5m이죠?
6M? 아, 제곱.
제곱이죠. 근데 K가 6m 제곱이라니까 얘 여기다 쏙 넣어서 m에 대해서 풀면 m이 뭔지 두 근이 나올 거고 m을 알면 결국 k도 알 수 있는 그런 문제야. 이해되지? 다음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고 여기서 두 근이 알파 베타면 또 항상 그거 쓰고 시작해야 돼. 두 근의 합은 뭐야?
뭐냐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
두 근의 곱은 이거고요.
빠르시네요.
그 다음에 2차 방정식 그 다음 식도 또 쓰는 거야. 이거의 두 근이 알파 플러스 1이랑 베타 플러스 1이라고 하면 자, 얘네 둘의 합은 얼마?
마비.
그렇지. 이번 얘네 둘이 곱한 거는?
A.
그렇지. 그럼 요거 나와 있잖아. A. 자, A가 그럼 마 A, 마 알파, 마 베타지. 또 슉 넣고 요거 슉 넣어서 연립해서 풀 수 있어 할 거예요.
아니면은 얘는 전개해서.
그렇지, 그렇지. 그게 훨씬 더 예쁜 방법이겠다. 그렇게 풀면 돼요.
그럼 더해요?